방콕에서 일주일 동안 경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주일 만에 이렇게 치앙마이 왔는데 지금 기존 선수들은 다 버스 타고 방콕에서 치앙마이로 한 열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렇게 해서 왔다고 하는데 저는 도저히 그건 못하겠어가지고 호텔에서 하루 자고 이제 오늘 비행기 타고 이렇게 치앙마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쉬는데 하루 쉴 때 좀 회복도 좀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더 회복을 잘할까 좀 생각을 하다가 이 치앙마이 근처에 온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황온천이라고 하는데 제가 또 유황온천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늘 한번 온천에 가볼까 합니다. 일단 온천 가기 전에 밥부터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가볼까요? 아. 가니까 가니까 여기가 닭구이 맛집이에요. 닭구이. 그때 여기 하이덴 형이랑 게이트 박 형이랑 같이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혼자 오니까 외롭네. สวัสดีค่ะ. 치킨? 치킨 는? 솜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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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오늘 한 끼도 못 먹어서 배가 너무 고파. 이거 밥 먹고 이제 온천에 좀 가보려고 하는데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네. 아, what time is close uh, 온천? 온센? 아, six o'clock. 아, 오케이, 오케이, ครับ. ครับ. Thank you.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치킨, 그다음에 파타야 샐러드, 솜땀, 그다음에 이거는 찰떡밥. 창가 좀 더워가지고 자리 옮겼어. 아, 진짜 맛있다. 샴푸만 치면 되겠다. 샴, 샴푸.
Holding on to everything that's dead and gone. I don't wanna say for a million different reasons you took the best of my heart and left the rest in pieces.
어, 온첸, 온센, 온센.
Onsen over there. They you ticket.
Ticket? How much? 타올라이까?
One hundred forty. You one adult?
Yeah, one person.
Ah, one one hundred forty.
여기는 이렇게 큐알코드로 하면은 다 결제가 돼요. 백사십 바트.
한국 사람이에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저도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랑 같이 오셨어요?
네, 건강해요.
여행?
네.
아, 가이드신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 덮고 온천에 오신 것 같아요. 지금이 어디야? 오, 미끄럼틀 대박. 여기 수영장도 있고. 아, 여기가 족욕하는 데구나. 사십오 도, 오십 도 여기 써져 있어요. 아저씨 이렇게 즐기고 계시고.
오.
와! 어, 진짜 뜨거워. 어떻게 해?
여기 너무 더워.
아?
여기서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요?
예.
아, 예.
예, 사십오, 오십 도.
아, 네네네.
조금만 걸어서 가요.
아, 좀만 걸어가요.
예.
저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일로 좀 걸어가면은 여기 사십, 사십 도, 사십오 도. 여기가 좋겠다.
Yeah, that's the thing, because Kevin told me, the guy that had a corner bistro, he said they had to build around the world.
여기는 유황온천인데 엄청 미끌미끌해요, 물이.
That's how you got dirty water?
비눗물 같아. 몸을 담그고 싶은데 몸을 담글 만한 데가 안 보여. 여기는 이렇게 애기들 노는 데인데 저는 사실상 여기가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몸도 담그고 싶은데 몸 담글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물 온도 한번 체크해봐야겠다.
This for children.
어?
This for children.
아, 여기는 애기들만 노는 데라 난 들어갈 수가 없대요. 아, there? 너무 친절하셔요, 여기 태국, 태국인 분들은. Manual bath ticket, hot springs. 사디카, 온센, 스파, 스파.
ค่ะ อันนี้สปานี่ เป็นอ่างค่ะ เดี๋ยวถอด รองเท้าหน่อยนะคะ
예. 예? 아, 아, I will check. 아, 아, 다 이런 데밖에 없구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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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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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ant, I want big, big spa. 아, 저기 있어요? 그치, 이건 아니지. 우리 집에도 있는 건데. 아, 저기 mineral swimming pool이라고 있네요, 저기. 일로 올라가면은 네, 이렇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영아, 뭐해?
어. 목욕하고 있어, 목욕.
야, 그 후반전에 그 드리블에서 실수했잖아.
어.
그 수비수 있는데 맨날 그렇게 슛하냐? 경기할 때마다 그러대.
알겠어.
그냥 수비한테 다 걸린다고.
알았어.
그 영상 보고 단점 좀 저기 고치고 그래.
어.
그럼 열심히 하고.
응. See you, see you. Bye bye. <laughs> 귀여워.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어. Is here have a juice?
코코넛?
그냥 코코넛 하나 주세요. 코코넛 one. 빰빰빰빰. 오. 오, good, good, good. 그러니까? 아, 알라이. 알라이?
อร่อย อร่อย ไม่ใช่อะไรไม่ใช่อร่อยอร่อย
알라이? 응. 알로이? 알로이? Good, good, good.
พูดพูด
응. 와, 진짜 맛있다. 지금까지 먹어본 코코넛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로. 족욕 한번 하고 가야겠다, 여기서. สวัสดีครับ. 오. 역시 여기 어머님들은 뜨거운 거에 강하셔. 와, 진짜 뜨겁다. Good? 한 번? Nice. This is this? This? 아. 아주머니 진짜 대단한 거예요. 엄청 뜨거운 물이거든요. 저도 버틴 건데, 와, 아주머니 진짜 대단하시네. 가족들이랑 이렇게 한국으로 치면 계곡 놀러 오듯이 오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회복하러 왔네요. 회복하러. 이 온천에 제일 유명한 게 뭐냐면 계란을 여기 온천수에 끓일 수가 있대요. สวัสดีครับ. 아까 그 애기 왜 여기 있지? สวัสดีครับ. 봐봐요, 여기 계란. 대박. <laughs> 귀여워. 음. สวัสดีครับ. 연기가 펄펄 나잖아, 이렇게. 오, 계란 냄새. 이 계란을 여기다가 넣으면은 익어요. 백 도라고 하더라고, 물이. 끓어. 여기 이렇게 계란 이렇게 팔고, 저 물에 삼 분 익히면은 이 정도 오 분, 팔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전 십오 분짜리로 먹겠습니다. 계란 여섯 개에 물 하나에 육십 바트. 이천 원. 엄청 싸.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가 놓으면 십오 분만 담가 놓으면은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이렇게 딱 완성이 됩니다. Is here better?
I think it's the same.
I say, why you put there?
Yeah.
Maybe here he put inside. Here the hottest, there the coldest, I think. <laughs>
아,
Yeah, but it's like maybe five degrees difference, not more.
아, 예. Where are you from?
Slovenia.
Slovenia.
아, 스웨덴. 아, 슬로베니아.
Slovenia.
아, 슬로베니아. 아, 저, 저기서 이제 끓는 물이 나오는데 저기서 하면 더 뜨거운 것 같다고 저기서 하시더라고. 난 여기 있다 했는데. 계란 기다리는 동안 여기 분수대가 있길래 싼깜뺑 hot spring hot 분수. 근데 진짜 멋있긴 하다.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게 백 도가 넘는 물이에요. 그래서 이쪽에만 구름이 있나봐. 이게 올라가가지고. 와, 대박. 대박, 대박. 월척, 월척입니다, 월척. 오! 진짜 뜨거워. 좀 식혀 먹어야겠다. <laughs> 너무 뜨거워. 찬물 없나? 좀 찬물에 식힐 데가 없나? 와! 대박. 대박, 대박. <laughs> 계란하면 또 소금이 필요하죠? 소금을 또 집에서 챙겨왔습니다. 맛있게 먹으려고. 와. 그래도 일주일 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하루 쉴 때 이렇게 나와서 피로회복도 하고 이렇게 좋은 거 보고 좋은 거 먹고 하다 보니까 피로가 싹 풀리네요, 진짜. 제가 치앙마이로 이렇게 어디 다녀본 적이 진짜 없는데 쉴 때라도 좀 자주 다녀야 될 것 같아요.